경찰 무리한 기소, 변호사 비용 손해배상 사례 연구는 경찰의 과도한 기소로 인해 무죄 판결을 받은 경우 피고인은 실제 발생한 변호사 비용을 손해배상 청구 대상으로 삼을 수 있으며 법원은 사건 경과와 기소의 적법성, 변호사 비용의 합리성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합니다. 현실적 대응 전략은 먼저 무죄 판결문과 변호사 비용 영수증, 사건 기록 등을 철저히 수집하여 국가나 경찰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하는 것이며 청구 금액 산정 시 객관적 기준과 법원 판례를 참고해야 합니다. 유의점으로는 변호사 비용 중 과다하거나 불필요한 지출은 인정되지 않을 수 있으며 소송 절차에서는 전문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소명 자료를 체계적으로 제출하는 것이 승소 가능성을 높이는 핵심 요소입니다. 이러한 접근은 단순 청구를 넘어 법적 권리와 절차적 안정성을 확보하는 데 필수적입니다.